안녕하세요, 모카네입니다. 오늘의 집밥은 햄이 가득 들어간 김치볶음밥이에요. 김치볶음밥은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하는 맛이죠. 우선 햄 한 덩어리 먹기 좋은 사이즈로 잘라줄게요. 저는 식감을 위해서 길쭉하게 잘랐어요. 김치는 신김치, 묵은지, 김장김치 중 선호하는 김치로 준비해주세요. 저는 김장김치 송송 썰어 준비해줄게요. 어른들 먹기엔 조금 크면 식감이 오히려 살아나고요. 아이들은 다지듯 잘라주면 편식하지 않고 잘 먹어요. 손질된 재료들 볶아볼까요? 기름 두르고 우선 김치부터 넣어주세요. 김치가 조금 익어서 투명해지려면 햄도 넣어주세요. 김치와 햄이 골고루 익을 수 있도록 뒤적여주세요. 설탕 한 스푼 넣어주세요. 다음으로 간장도 한 스푼 넣어주세요. 달달달 볶아줍니다. 다음으로 진한 색감을 위해서 고춧가루 한 스푼 넣어줄게요. 고춧가루가 수분을 잡아먹으면 물 보충해주세요. 이제 밥을 볶아줄 텐데 질척이지 않게 찬밥 넣어주세요. 숟가락으로 꾹꾹 눌러가며 골고루 섞어주세요. 탈 것 같으면 불 끄고 섞어주세요. 계란 후라이 할게요. 김치볶음밥이니까 가볍게 계란 두 알만 넣을게요. 저는 중국집 스타일로 튀기듯이 하는 스타일이에요. 다들 보기 좋게 반숙을 하는데 저는 완숙 좋아합니다. 오늘따라 계란 뒤집는 게 왜 이렇게 힘든 건지. 아무튼 완성. 이제 먹어볼까요? 계란 한 조각 먼저 잘라서 얹어 먹어요. 확실히 햄을 길게 자르니 햄맛이 더 살아나네요. 처음에 양이 너무 많아 보였는데 꾸준히 들어가요. 오늘도 한 끼 잘 먹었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